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요, 문학적 감수성이 있는 만화책 모음입니다. 와! 그래서 그에 걸맞게 만화 캐릭터처럼 꾸몄는데 어때요? 이렇게 머리도 더 빠글빠글하게 하고 핀도 꽂고 가운도 입고 이렇게 개구리 배지도 달았어요. 그러면 오늘은 제가 읽었던 만화책 중에서 문학적 감수성이 있는 만화책 3권을 추천 준비했거든요. 저랑 같이 겨울에 이불에 누워서 귤 까먹으면서 보기에 좋은 만화책 3권을 감상하러 가실게요. 따라란! 첫 번째 만화는요, 제가 총 3권을 갖고 왔는데 사실 3권 다 원래 있는데 근데 다 빌려줘가지고 반납을 안 했어요. 반납. 저기요, 저한테 책 빌리신 분들 반납하세요. 반납! 자, 그럼 문학적 감수성이 있는 만화책 첫 번째 추천은요, 오카자키 쿄고의 치와와라는 만화입니다. 이 만화예요. 오카자키 쿄고는 1963년 도쿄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핑크, 리버스 엣지, 도쿄 걸스 브라보 이렇게 대표작들이 있거든요. 2004년에는 헬터스케터로 데즈카 오사무 문화상 만화 대상을 수상했어요. 그림체가 너무 예쁘죠? 오늘 갖고 온 책들 다 원래 있는데 지금 당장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 이 치와와라는 만화는요, 옴니버스 형식이에요. 이 작가의 다른 작품도 재미있는데 저는 이 치와와라는 단편집이 제일 좋았거든요. 저는 이 오카자키 쿄코가 여자라면은 좋아할 만한 감수성이라고 생각하고, 사랑과 우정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땡전 한 푼 없는 두 친구가 돈을 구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고등학교에서 올해의 소녀를 뽑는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대표 단편 치와와는요, 치와와라는 인물을 두고 각자 어떤 그 인물에 대해서 각자 어떤 기억을 갖고 있는지 이야기하는 그런 단편이에요. 별로일 수 있는 부분은 많은 일본 작품에 나오는 여자애들은 어쩌고저쩌고 남자애들은 어쩌고저쩌고 이런 이분법적인 인물들의 대사가 거슬린다면 거슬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계속 보게 되는 매력이 있어요.
그림체가 너무 좋아요. 이런 거나 그림체가 엄청 상큼발랄하지 않아요? 이런. 지금 저희 집 강아지가 제 밑에서 저를 몇 시간째 괴롭히고 있어요. 어떡해요? 올려줘? 두 번째 만화는요, 지영이라는 만화인데요. 이거는 그림체가 제가 소개해드리는 작품 중에서 제일 투박한 듯 정감 있는 그림체거든요. 그림만으로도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지고, 그리고 약간 아날로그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요. 원래 이 만화 포스타입에 연재되다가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출간된 건데, 저는 포스타입에서 연재할 때부터 봤거든요. 작가가 성판매 일을 하는데 자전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이 작가님 감수성이 너무 좋아요. 여기에 에세이 한 편도 들어있는데 그 글도 진짜 좋거든요. 그 에세이를 읽으면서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근데 너무 슬프고 안타깝게도 이 작가님께서 출간을 앞두고 세상을 떠나셔가지고 그래서 이 만화를 읽게 되면은 참 많은 생각이 들게 돼요. 작가분께서 진짜 착한 사람인 게 느껴지거든요. 이 만화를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거에 대한 슬픔과 안타까움과 그런 많은 생각과 마음이 들게 하는 작품이에요. 우리는 서로 서로가 될 수 없잖아요. 아무리 비슷한 환경에 처하고 성별이 같고 나이가 같아도 결코 각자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사람이 이야기를 귀 기울여서 들어주는 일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과연 누가 쉽게 남에게 돌을 던질 수 있겠어요? 누가 쉽게 삿대질 할 수 있겠어요? 이거를 되게 많이 친구들한테 빌려줬거든요. 근데 친구들도 저랑 다 비슷하게 읽었던 것 같아요. 이게 양장본하고 또 표지가 다른 게 있는데 전 양장본 버전 갖고 있거든요. 세 번째는 호시 요리코의 아이사와 리쿠입니다. 이거는 가장 여기서 최근에 읽은 작품인데요. 내 이름은 리쿠. 나는 14살 소녀야. 나의 특기는 바로 눈물을 수도꼭지 틀듯이 자유자재로 틀 수 있다는 거야.
멍청한 사람들. 사람들은 모두 내 연기에 속곤 해. 나는 그래서 슬프지 않은데도 눈물을 흘릴 수 있어. 잠깐 리쿠를 연기해봤는데요. 이렇게 리쿠는 미모와 분위기를 겸비한 14살 소녀예요. 근데 또 슬프지 않은데 엄청 슬픈 것처럼 눈물을 자유자재로 쏟을 수 있어가지고, 그래서 막 친구들이 자기를 위해서 생일 파티를 해준다거나 뭔가 자기가 울어야 하는 상황 때 그냥 눈물을 뚝뚝뚝 흘리거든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리쿠는 정말 감수성이 풍부하구나, 착하구나 이런 얘기를 해줘요. 근데 리쿠는 사실 하나도 슬프지 않아요. 그냥 그 눈물이 그때 자기에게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기믹을 부리는 건데, 리쿠네 집은요, 엄마 아빠가 둘 다 되게 세련되고 능력이 좋아요. 근데 그 속을 파보면 뒤틀린 관계인 거죠. 아빠는 내연녀가 있고, 그리고 엄마는 그걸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고 약간 나르시시스트의 완벽주의를 가진 사람이거든요. 근데 엄마가 리쿠한테 당분간 고모 할머니 댁에서 지내라는 말을 해요. 그래서 새침하고 도도한 도시소녀 리쿠가 시골로 내려가서 고모 할머니 집에서 지내면서 벌어지는 일들이 담긴 이야기거든요. 근데 약간 이렇게 말해도 어떤 식으로 만화가 흘러갈지 예상되지 않나요? 근데 예상되지만 그래도 재밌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엄청 대충 그린 것 같은데 사실 이 사람은 그림을 개 잘 그려서 대충 그리는 것 같아도 신체 비율 딱딱 맞고 그런 그림체라서 엄청 매력있어요. 저 그런 그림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선이 아름다운 그림이에요. 연필 스케치로 하는 듯하고. 근데 이 작품은 캐릭터가 어떻게 보면 좀 단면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또 그 맛이 있어요. 그림체랑 어울리기도 하고, 시골이 간사이라는 지방인데 우리나라에서는 경상도 사투리를 쓰는 걸로 묘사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응답하라 시리즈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되게 귀엽고 따뜻해요. 이 작품으로 작가가 2015년에 데즈카 오사무 문화상 대상을 수상했거든요. 이 작가가 전에 그린 오늘의 네코무라시 시리즈도 진짜 귀엽고, 거기는 주인공이 고양이에요. 고양이가 가정부가 되는 이야기인데 그것도 진짜 귀엽고 1, 2편밖에 못 보긴 했는데 약간 만화책은 그냥 몇 권쯤 집에 소장해도 되게 가치 있는 것 같아요. 좀 꿀꿀하거나 그럴 때 꺼내보기도 좋고 누구 빌려주기에도 좋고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풍족하고 뿌듯한 느낌? 생각할 거리를 주는 작품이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만큼 그 안에 진정성도 다 들어있기 때문에 작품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것 같고, 1차원적이고 단면적인 작품보다는 여러 이야기가 여러 논의가 나오는 작품이 더 시대상을 반영하고 화두를 던지는 거기 때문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만화책이어도 문학적 감수성이 있는 작품들 세 권을 갖고 왔는데요. 부디 여러분도 재미있게 보셔서 좋은 문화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화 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 무슨 만화 제일 좋아했어요? 저는 유치원생 때 투니버스 중독자여가지고 투니버스 시간표를 외우고 다녀가지고 유치원 가면은 아무나 붙잡고 너 투니버스 7시에 뭐 하는지 알아? 그러면 걔가 아니 몰라 그러잖아요. 그럼 제가 투니버스는 12시엔 뭐뭐하고 1시에는 뭐뭐하고 3시에는 뭐뭐하고 4시에는 뭐 이렇게 <laughs> 뽐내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줄줄줄 투니버스 시간표를 외우고 다녔거든요. 근데 투니버스 만화는 아니지만 저는 못 말리는 수호천사 그거 제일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거랑 스폰지밥 좋아했어요. 제가 미국 애니메이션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약간 안 가리고 다 보는 것 같아요. 취향이 있는데 취향만 보진 않고 그냥 안 가리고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는 미국 애니 추천도 갖고 올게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만든 쿠션이나요? 귀엽죠? 여기다가 사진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사진 아직 인화를 안 해가지고. 여러분들 요즘 독감이 유행이라는데 지금 독감 걸리면은 진짜 아프대요, 이번 독감. 그래서 항상 감기 조심하세요. 비타민C 많이 드세요. 그리고 따뜻하게 하고, 아, 저 꿀팁 알려드릴게요. 추위 꿀팁. 이거 붙이는 핫팩이거든요. 이거를 나가기 전에 그 전기장판이나 아무튼 따뜻하게 하고 빼가지고 이거를 뒷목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뒷목에다가 붙이고 목도리 하고 다니면 너무 뜨거우면 옷 위에, 아니 목도리 한 겹 위에 붙여도 되는데 진짜 따뜻해요. 항상 사람이 추우면은 뒷목이 따뜻해야 돼요. 이것도 꿀팁인데 샤워하고 나왔을 때 너무너무 추우면 드라이기 켜가지고 여기 뒷목부터 데피세요. 그러면 따뜻해요. 또 알려줄 거 없나? 그리고 제가 손이 엄청 잘 트거든요. 특히 겨울에. 근데 저는 핸드크림을 바르나 마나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저 아는 동생이 언니 손이 왜 이렇게 건조하냐고 핸드크림 좀 바르고 다니라고 해가지고 핸드크림 요즘에 열심히 바르고 다니고 있는데 진짜 많이 나아졌어요. 손 튼 게.
그래서 여러분도 겨울에 핸드크림 잘 바르고 다니세요. 저는 듬뿍듬뿍 바르는 거는 이거 제가 달팽이로 가려버렸는데 카밀 핸드크림 바르고 다니고요. 이거는 록시땅 거는 장미향이에요. 장미향이고 안 끈적거리고 좋아요. 이거는 조금해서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발라요. 그러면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따봉과 구독과 댓글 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진짜입니다. 저에게 힘이 돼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